근데 이 장례식장에 있는 귀신들은 한 많고 원 많은 조상이 조금 많아요. 조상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귀신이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좋, 좋게 돼, 제가 비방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좋게 그런 분들은 비방으로 가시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두 번, 세 번 반복적으로 보셨다 그러시면 하루라도 빨리 무속인 집으로 가세요. 안녕하세요. 용궁신당입니다.
선생님, 그 장례식장 있잖아요. 아마 거기가 귀신이 가장 많지 않을까요?
가장 많겠죠, 아마? 응.
그러니까 이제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제 거기는 계속 아무튼 돌아가신 분들이 계속 오는 곳이니까요. 근데 그 거기 있는 귀신들의 어떤 종류들이 과연 어떤 종류들의 귀신이 있을까?
어마무시하지 않을까요? 상이 한 곳에만 나는 게 아니잖아요. 상가집은 몇 팀이, 팀이라 해도 되나?
그죠?
이렇게 몇 가정이 있잖아요.
그쵸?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의 솔직히 귀신들이 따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겠죠.
근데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 그 귀신이 죽으면 정말 그냥 이렇게 산 사람 모습처럼 나타날 것 같잖아요.
네.
근데 딱 죽었을 때 똑같은 모습을 하고 나타나거든요.
아, 그래요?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났어.
네.
내가 터졌어.
어, 어.
그러면 정말 내가 터진 상태로 보이고요.
아, 그대로 보인다고요?
그대로 보여요. 근데 웃긴 건 성격도 죽었을 때 성격이랑 똑같아요.
근데 너무 그, 네. 어,
죽어지면 왜 성격이 조금 달라질 것 같잖아요.
네.
근데 성격도 똑같거든요.
어,
근데 예를 들어서 조금 좀 짓궂고 장난이 많으셨고 막 하셨으면 진짜 일반인들 놀래키기도 해요.
아,
근데 저도 한번 꿈을 꾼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마지막 가셨던 그 모습이 정확하게 이렇게 선명하게 칼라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이런 모습에 이런 형태에 이렇게 이렇게를 보이, 보는 사람이에요.
네. 음,
저는. 근데 저도 자다가 정말 눈앞에서 빨간 입술이 이만큼 찢어져 가지고 막 여자, 아, 지금 얘기해도 막 이제 소름이 돋는데 막 웃는 거야.
어, 지금 소름 끼치려고.
내 앞에 정말 여기서. 그래서 너무 살려주세요. 무당인 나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이랬던 경우가 있단 말이야.
음,
근데 그날 손님이 상갓집 갔다가 오신 분이 있었던 거야. 근데 그분이 그걸 나한테 흘리고 가셨던 거야.
아, 어,
그래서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한 적이 정말 무서웠던 경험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잘 몰라요.
음,
그죠? 근데 유독 점집에 가셨을 때 기가 세십니다. 뭐 팔자가 세, 세십니다.
맞, 맞아요.
이런 분들이 귀신을 잘 봐요.
어,
왜냐하면 조상의 영향도 많으시고, 그리고 또 귀문관살이 열리신 분, 귀문관살 잘 모르실 건데 귀신이랑 잘 접, 그러니까 귀신이 드날들기 좋은 사람한테 조금 많이 보이시거든요.
네.
그리고 많이 붙으시고, 이게 만약에 혹시나 보셨다면 하루 딱 보고 말아서 아무 문제가 없다면 괜찮아요.
어, 네. 어,
근데 만약에 이틀, 삼 일 계속 이게 나왔다.
네.
이분이 계속 보인다.
네.
그럼 분명하게 이분이 문제가 되시는 게 맞거든요.
어, 진짜.
근데 이 장례식장에 있는 귀신들은 한 많고 원 많은 조상이 조금 많아요. 조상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귀신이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좋, 좋게 돼, 제가 비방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좋게 그런 분들은 비방으로 가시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두 번, 세 번 반복적으로 보셨다. 그러시면 하루라도 빨리 무속인 집으로 가세요. 얼마 전에 제가 손님이 왔는데 그분도 그런 케이스였는데 초장에 잡으세요 그랬어요, 제가. 그러니까 이게 빙의로 가기 전 단계더라고요.
음,
근데 이게 일반인들이 잘 몰라요.
음,
그리고 무시하고 넘겼다가 나중에는 점점 내 정신이 아닌 정신으로 살아가신단 말이에요. 한 번 자리 잡으면요. 예를 들어서 귀신이 나한테 한 번 왔어.
어.
그럼 이 귀신이 또 불러.
또요?
다른 귀신들을 계속 불러들여요.
아, 다른 귀신을요?
그럼 이 귀신들도 이게 일반인 몸속에 집을 짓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빙의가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런 조금 찝찝한 게 있으시다면 빨리 가셔서 작게, 그러니까 뭐 비, 무속인이 비방을 쳐줄 수도 있으니까 작게 해결하실 때 가셔서 하시면 크게 문제는 없으실 건데 방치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음,
그러니까 혹시나 웬만하면 장례식장은 조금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제가 분명히 얘기해드렸지만 말도 함부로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맞아요.
그리고 좋은 마음으로 갔다가 조의하시고 오시면 그렇게 탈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상갓집 갔다 오셨을 때 조금 찝찝하시면 제가 비방 올려드렸잖아요. 그걸 조금 해보시고, 그리고 귀신을 보았다면 어디로? 무당집으로. 그 다음 편에 더 좋은 얘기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